게 15년 하면 알 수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
네, 바로 보면 저 눈동자에서 비친 모니터 색깔만 봐도 경기 준비가 이제 30초 남았구나.
어?
30초 정도 남았구나 이제 알 수 있는 거예요.
확실한가요?
네, 선수들 앞에 모니터 다 보고 있잖아요. 다 전부 모니터 보고 있죠. 다른 데 고개 돌린 선수 없죠.
그렇죠.
그렇죠?
이 이야기는 곧 비행기가 뜬다라는 겁니다. 자, 비행기가 좀 뜨니까 정확하게 지금으로부터 한 17초면 시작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.
그렇습니다. 자,
네, 그래서 이제는 15. 자, 이제 조만간 넘어가 이 전경 나온다는 얘기는 에란겔로 가겠다는 메시지입니다.
네.
자, 과연 이번 대결에서 대한민국 젠지 골드가 우승을 차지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최종 8라운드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. 나라! 아!
정확하셨어요.
와!
와!
우와!
와!
이것은 시간을 달리는 캐스터입니다.
8라운드 대결입니다.
자!